미국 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유일하게 뽑힌 곡물이 귀리인데요. 우리는 귀리를 이야기할 때 지구상에서 가장 건강한 곡물 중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귀리는 글루텐이 없는 통곡물이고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런 귀리를 납작하게 눌러 우리가 먹기 편하게 만든 제품이 바로 오트밀이고, 오늘은 이 오트밀이 왜 좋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트밀의 첫 번째 장점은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글루칸은 면역력 증진과 식후 혈당 수치를 낮추고 당류의 소화와 흡수 작용을 느리게 만드는 작용을 합니다. 식후에 우리의 혈당은 급격하게 올라가는데 오트밀을 먹으면 이 속도를 느리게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트밀 두 번째 장점은 LDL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감소시켜줍니다. 오트밀에 함유된 베타글루칸의 또 다른 효능은 흔히 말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시켜줍니다. 이 수치가 높을 경우에는 동맥경화, 협심증, 심근경색, 뇌경색, 심부전 등과 같은 질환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 오트밀을 먹을 경우에는 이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트밀 세 번째 장점은 높은 필수 아미노산과 칼슘의 함유량인데, 오트밀에는 성장기 어린이들의 발육을 촉진시키는 필수 아미노산과 칼슘 함유량이 높은 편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서양에서는 어린이들의 이유식 재료로 오트밀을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높은 영양 성분 외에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오트밀의 세 가지 장점을 알아봤는데요. 바로 내일 아침부터 간편한 식사인 이 오트밀을 먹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트밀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